대신할머니 실려있지, 선녀 실려있지, 다 실려있는데 네가 기집애지 남자냐? 이렇게 여신만 다 와 있기 때문에 남자로 네가 살라고 해도 살 수가 없어. 너무 늦지 않게 결정해야 될 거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앉아요, 여기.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고.
안녕하세요.
자, 어떻게 왔어?
네, 제가 남들하고 조금 다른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데 성전환, 성 트렌스젠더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네,
그렇게 하면은 행복할 것 같고.
좀 더 솔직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도 궁금했겠네. 그지?
네.
항상 의문점이었겠다, 그게.
어렸을 때는 왜 나는 남들과 다르지? 왜 나는 남자 좋아하지? 막 이렇게 생각이 많았는데 지금은 다 인정을 해가지고 이제는 어떻게 바꾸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제가 일을 미용을 계속 미용을 한 7년 정도 했는데 이제 미용 관련 쪽 방송으로 좀 돈을 잘 벌 수 있을지.
궁금하기도 하겠다. 그것이, 그지?
네,
우리 대주님은 내가 볼 때 이 정체성이 나쁘진 않아.
네, 네, 네,
지금 시대적으로 누가 그게 잘못됐다 얘기하는 사람도 없어.
<clears throat> 네,
왜냐면 그거는 내가 꼭 그렇게 살고 싶어서 사는 건 아니잖아. 그건 나도 굉장히 억제하고 안 그래야지 했는데 이거는 억제가 안 되니까는 진짜 가시밭길 같은 그 길을 찾기 위해서, 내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간다는 얘기잖아.
네, 네, 네,
근데 그거를 누가 뭐라 하겠어.
네, 네,
안타까워. 첫째는 내가 안타깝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네,
안타깝고 안 됐구나. 그랬는데 내가 사주를 받고 내가 이렇게 보니까는 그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해.
네,
사주가 이거 여자 사주란 말이야. 이 사주 자체가.
네,
여자 사주이다 보니까는 이 사주를 갖고 남자로서 내가 담담하게 막 당당하게 이렇게 살기라 굉장히 힘든 사주고, 또한 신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내 몸에 주장하는 그 조상도 다 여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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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가 없어.
음.
왜냐면 내가 남자면은 동자가 있어야 되고 대감이 있어야 되고 할아버지가 있어야 되는데 젊은 청춘 여자가 들어와 있고 선녀가 들어와 있고 이러다 보니까는 남자 좋아할 수밖에 없어.
어, 어, 네,
사주도 그런 데다가 조상도 다 들어와 있는데 어떻게 여자를 좋아하겠어.
네, 네, 네,
작년보다도 더 발동을 할 거야.
네.
난 저런 스타일 저런 남자를 내가 좋아하는데 이런 게 사람을 보면서 자꾸 그런 걸 느껴질 수도 있을 거야, 올해는.
오래요.
올해. 직감도 대단해, 네가. 꿈을 꾸면은 선몽도 잘하고 누가 이 집에 누가 이렇게 불리던 양반이 있다고 하는데 누구야?
네, 네, 맞아요. 네. 어, 저는 몰라요.
난 모르겠어. 근데 이 집에 이렇게 빌고 갔던 할머니가 있어.
들은 것도 없어요.
너희 집안에 윗대 너희 집안에 이게 빌고 갔던 할머니가 있어서 신으로도 굉장히 네가 꽉 찼어.
음,
다 이게 통로가 열렸다고 얘기해야 돼.
네,
귀신의 문이 열려있는 상태야.
네,
내가 이렇게 내가 한마디 하면은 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자꾸 할머니가 얘기해.
네, 네. 신 받아야 돼요? 신 받아야 된대요? 진짜.
할머니가 네가 정체성이 뭔지 난 그런 건 모르겠지만은 네 길 찾아서 가려면은 그 길로 제자로 가야지 네가 편안하게 갈 것이다.
네, 네. 어,
그러면은 네가 돈도 걱정 안 하고 아무 걱정 안 해도 된대, 니네 할머니가.
네, 네, 네. 아, 저도 사실 유튜브로 되게 동영상 선생님, 이제 무당 선생님들 하는 거 되게 관심 있게 보는데, 그냥, 아, 나도 조금 더 <laughs> 신기가 여기서 더 차면,
아니야, 더 차면 미쳐버려 넌.
어,
이만큼 찼으면 됐지 더 차라는 거는 없어.
뭔가 나도 되겠다, 막 그런 생각도 들 정도로 조금, 예.
이미 너는 받았어야 돼. 초반에 했어야 돼. 30대 막 초반에.
어,
그때 그리고 너는 그 전부터 와 있었어. 그리고 이만큼 와 있는데 네가 부인할 수는 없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시밭길 가. 근데 네가 할머니 말 맞다나 가자고 할머니가 이러시는데 그 길을 네가 가면 편안히 가겠어.
네.
네가 원하는 돈도 벌어서 성형도 하고 뭐 다 할 수도 있고.
아,
그 신 받는 게 제일 빨라 이놈아. 그래.
음,
제일 빨라. 네가 그래야 그 길로 가야 신 받아서 가야 네가 살 길이요. 그래.
음,
나는 이런 얘기 나 방송하면서 처음으로 신 받아라 이런 얘기도 나 처음이네. 근데 내가 얘기하는데 뭘 아니라고 얘기할 수도 없잖아.
저도, 네, 네, 네.
나오는 대로 얘기해줘야지.
아, 저도 느낌이, 왠지, 저 좀 잘 맞추고, 누가 이렇게 말하기 전에 잘 맞추고, 그리고, 네,
응, 응, 응. 또 눈에 꽉 왔어. 눈으로 다 실려 있고 너 어깨로도 다 실려가 있어가지고 어깨도 진짜로 어떨 때 되게 무거워.
음,
응? 양어깨 다 앉아 있으시지 거기다가 눈으로 다 와 있지.
네, 네.
근데 그러고 네가 이렇게 여신만 다 와 있기 때문에 남자로 네가 살라고 해도 살 수가 없어.
네.
여신이 이렇게 다 오면은 남자 선생님들 보잖아. 그럼 화장 싹 하고 여자 옷 입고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 진짜 많거든.
네.
너 그런 거 보지 유튜브에서도.
네, 네, 네.
그분들이 너 같아. 너같이 오신 분들이 그렇게 하는 거야.
네.
다 화장하고 여장하고 이러고 앉아서 신을 봐.
네.
그럼 목소리도 나중에 실리잖아. 조상이 실려버리면 여자 목소리 나. 예 해가면서 넌 어떻게 해서 왔잖아 그러면서. 그게 여자야. 여신인데 네가 이미 여신으로 다 와 있는데 남자로 네가 어떻게 살겠어.
네.
살 수가 없어.
네. 저도 동영상 이렇게 굿하시는 거 봐도 내가 해도 네.
하겠다 싶으지? <laughs> 너가 해도 하겠다.
그런 생각이 네, 아, 내가 해도 네.
자꾸 들지? 한 번씩. 그러면서 깜짝 놀래지. <laughs> 아유 저거 어떡하면 좋아.
내가 해도 네.
근데 니네 할머니가 그 길로 데리고 가겠어. 왜냐면 자손 살리려고 데리고 간대. 내 자손이 그렇게 그 길로 가자고 할머니가 손잡고 안 가면은 네가 이도저도 안 되니까 가자고 하는 거야. 가장 중요한 거는 수술하는 그 돈이 아니라 신 받을 돈을 모아서 신을 받아서 성형하는 게 최고 빠를 거다. 그건 뭐 네가 알아서 할 일이지. 내가 나는 봐준 대로 <laughs> 얘기하는 거야. 아이고. 그렇다고서 신의 길은 쉬운 거 아니야. 쉬운 것도 아니야. 그치만은 네가 이미 예견됐어. 어머니 복중 태아 때부터 너는 신으로 이미 안착이 된 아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언제부터 이랬어요도 아니야. 그냥 자연스럽게 나자부터 어느 날부터 그냥 이렇게 네 왜 이러지? 정체성을 자꾸 생각하게 되면서 가는 거야. 처음 듣지?
네, 네, 저 이렇게 처음 들어요.
<laughs> 응, 응.
신받으라는 엄청. 근데
근데 이게 너무 늦지 않게 결정해야 될 거다.
네,
너무 늦지 않게. 왜냐면은 네가 신의 문이, 신문이 열릴 때 이게 가는 이 길로 가거든.
네, 네.
내년 되면 신문이 완전히 다 열려.
와,
근데 신문이 열렸을 때 네가 자연스럽게 이 길을 가면은 많이 도와주고 이 길을 같이 가고 힘들지 않게 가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되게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늦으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거야.
아, 그래요. 제가 미용을 7년 했는데 더 해봤자 솔직히 힘들.
더 해봤자 거기에서 네가 뭐 조금 낮을 수는 있겠지만은 네 길은 아니야.
음,
너가 니네 할머니가 가자고 하는 그 길을 가기 위한 어떠한 그 길을 가려면은 네가 어쨌든 경제적으로 벌어야 되잖아. 그걸 벌기 위한 그 위치밖에 안 돼.
음.
응. 네가 생각 잘해야 돼. 안 그러고 할머니 이거 가자는데 이거 안 하고 네가 멋대로 하잖아. 그러면은 아파.
아,
너 지금도 몸이 안 좋아. 어? 그래서 힘들어. 뭔 얘긴지 알지? 힘드니까는 네가 잘 생각해야 돼.
정신 차려 이놈아. 너가 지금 몸은 껍데기는 네가 그러지만은 대신 할머니 실려있지, 선녀 실려있지, 다 실려있는데 네가 기집애지 남자냐?
네. 네.
아쉽겠지만 그게 네가 사는 길인 것 같아. 니네 할머니 말 맞다나. 네가 사는 길은 그거밖에 없어. 네가 딴 생각 일하는 동안에 일하면은 2, 3, 4 그만큼 늦어져. 네 인생에 있어서 퇴보를 한다 이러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준비할 게 뭐 내리 신부들 준비, 미련이 다 없어야 되나요?
신받을 준비를 해야지. 내가 신받을 준비를 하잖아.
네.
한꺼번에 어떻게 다 되겠니? 근데 하나씩 없어져. 내가 기도하면서 신을 받게 되면 하나씩 하나씩 접어주셔. 오늘 와서 답은 얻었어. 어?
네.
어쨌든 갑작스러운 얘기인 것 같지만은 네 마음에서 잘 결정을 해야 될 거야.
네.
나도 이런 얘기 나올 줄 몰랐어. 어쨌든 간에 <laughs> 네가 옳은 결정 내렸으면 좋겠어.
네.
알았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잘 생각해.
오늘 이렇게 무료 점사 한번 오셔서 보셨는데 좀 느낌이 좀 어떠셨나요?
네. 네. 저는 원래 이렇게 운세 보려고 왔는데 신 받아야 된다고 말씀하셔서 좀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또 저를 위해서 조언해 주신 것 같아서 선생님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오셔서 보신 게 좀 약간 도움이 좀 되신 것 같은가요?
네. 네. 제가 계속 생활이 힘들고 이런 이유가 뭔가가 뭘까? 뭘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신적으로 말씀해 주셔서 좀 더 생각해 보게 되고 그래서 이제 집에 가서 잘 생각해 보고 또 옳은 결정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네, 항상 모든 일 잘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